안녕하세요, 토박사입니다. 여러분들 꽁머니 아시죠? 오늘 초기지원금 꽁머니 관련해서 이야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. 꽁머니는 업체들이 회원들 유치시키려고 만든 이벤트예요. 돈이 남아돌아서 하지는 않겠죠. 이렇게나 좋은 이벤트가 왜 위험한지 아시나요? 이유는 메이저 사이트가 꽁머니 이벤트를 왜 진행하지 않는지를 짚고 넘어가야 합니다. 메이저 사이트도 아무리 규모가 크다지만 회원이 모인다고 싫어하는 사이트는 단 한 군데도 없습니다. 하지만 메이저 업체가 꽁머니를 뿌리지 않는 이유가 뭘까요? 돈이 없어서일까요? 절대 아니죠. 어, 이걸 보면 기분이 나쁘실 수도 있는데 메이저 업체 입장에서는 이게 맞습니다. 꽁머니 이벤트를 보고 온 회원은 돈이 되지 않기 때문입니다. 기본적으로 이 토토판에 대해 좀 잘 알고 베팅 금액이 큰 베터들은 꽁머니를 신경 쓰지 않고 보통 보너스 충전이랑 안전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. 꽁머니 사이트를 찾는 회원들은 기본적으로 베팅 금액이 적고 그 꽁머니를 소진하면 다른 사이트로 찾아가는 경우가 많아요. 심지어 꽁머니 주는 사이트에 수십 개의 아이디로 가입해서 작업하는 꽁머니 작업팀도 있습니다. 메이저 사이트에서는 굳이 돈 안 되는 꽁머니 이벤트를 할 필요가 없는 거죠. 근데 꽁머니 주는 곳이 엄청 많습니다. 보통 꽁머니를 주는 이유가 대표적으로 세 가지인데, 첫 번째는 토사장이 운영 경력이 짧아서 잘 모르는 경우, 두 번째는 사이트가 정말 말라 죽기 직전이라서, 세 번째는 꽁머니로 딸 경우 또 규칙을 걸어서 추가 충전 유도를 위해서죠. 사실 첫 번째 경우는 상당히 적은 편이죠. 운영을 하다 보면 돈이 안 되는 걸 알고 나중에 진행 안 합니다. 두 번째는 꽁머니로 들어와서 추가 입금하고 베팅하는 회원을 노리는 경우가 있는데 그런 사이트는 상당히 드뭅니다. 그리고 말라 죽기 직전인 꽁머니 사이트가 먹튀에 안전할까요? 세 번째는 꽁머니로 잃고 추가 충전하면 좋지만 딸 경우를 대비해서 이런저런 규칙들을 걸어가지고 추가 충전을 유도하는 악질부류예요. 만약에 딴다? 무조건 먹튀합니다. 대부분 두 번째와 세 번째가 합쳐진 꽁머니 사이트가 많습니다. 먹튀 제복을 보면 심심찮게 저 꽁머니 먹튀가 있는데 몇십만 원의 푼돈인데도 사례들이 자주 보이죠. 최근에는 홍보 방식이 많이 바뀌어서 꽁머니 홍보는 거의 안 합니다. 결국 사이트 힘드니까 꽁머니로 회원들 모아서 사기치는 거죠. 꽁머니를 주는 데에는 분명 큰 이유가 있습니다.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어, 공짜 좋아하다간 탈날 수 있다입니다. 꽁머니 사이트가 백 퍼센트 먹튀는 아니겠지만 정말 안전한 곳에서 베팅하고 싶다면 꽁머니 주는 곳은 거르는 게 좋습니다. 지금 이용하는 사이트나 이용 예정인 사이트 검증 정도 가능하니까 심심할 때 연락 한 통 주시면 알려드려 볼게요. 귀차 타고 그냥 이용 말고 오래 이용했더라도 그 업체 곧 어떻게 될지 모르니까 그 전에 한 번씩 물어봐 주셔요. 구독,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.